최근 구글 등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우리나라 초정밀 지도 데이터를 해외로 보내달라고 요청했지만 정부는 데이터 주권과 보안을 이유로 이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만약 이 데이터가 해외로 유출됐다면 우리 위치 정보와 이동 경로, 심지어 일상 패턴까지 외국 기업 서버에 노출될 수 있었죠. 이 결정은 단순한 개인정보 보호를 넘어서 국내 IT 디지털 기업들의 미래 전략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정부의 거절로 국내 지도 공간정보 기술이 해외로 쉽게 빠져나가지 않으면서 국내 기업들은 자체 지도 플랫폼과 인공지능, 자율주행, 스마트시티 등 첨단 디지털 분야에 더 과감히 투자할 동기를 얻게 됐습니다. 결국 내 데이터가 안전하게 지켜져야 우리 디지털 산업과 경제, 생태계, 그리고 여러분의 디지털 자산도 함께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번 정부의 선택은 데이터 주권은 물론이고 우리 디지털 산업의 성장 가능성까지 지켜낸 중요한 결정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데이터와 산업을 어떻게 키우고 지켜야 할지 함께 고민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 IT 경제 이슈도 꼭 챙겨보세요.